바늘같이 생긴 거.
서우창 톨게이트.
기억나. 할아버지네 집에 가면 그걸 들고 가야 돼.
아, 맞아.
세 마리면 세 개를 다 들고 가서 겹치지 않는 반, 반원으로 해서 이렇게 딱딱 꽂아놓으면 그래서 풀 뜯어 먹잖아. 저녁 때 되면 해지기 전에 데리고.
그래, 해지기 전에 끌고 와야지. 해지, 해지고 나서는 이것들이 안 움직여. 그 자리에서 딱 안 움직이려고 그래.
그렇다고 논 한가운데 꽂아놔버리면 그 짐승이 와서 먹을 거 아니야.
그래. 야, 지금 생각하니까 삭 알지?
염소를 먹을 만한 그 짐승이 있나?
삭, 삭이라고 하지? 삭이라고나? 야생 고양이처럼 생긴 거. 야생 고양이라.
삭 봤어?
삭, 삭. 우리 어렸을, 어렸을 때 삭 여러 마리가 있었거든.
봤어?
삭, 삭, 삭이라고 하지? 이게, 이렇게 고양이, 어, 그럼 그 고양이, 그러니까 고양이처럼 생겼잖아.
진짜? 봤어?
삭, 삭.
고양이보다는 크지.
어, 크고 좀 이렇게 매섭지. 눈이 이렇게 딱 빛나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얘 눈이 동그랗게 해갖고 막 이렇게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도깨비불이라고 많이 했잖아. 그 삭, 삭, 삭을 보고 그- 그대 맞아.
강아지도 빛나지 않냐? 고양이.
강아 강아지가 빛나나? 고양이가 빛나나? 아무튼 뭐 음, 아무튼 서치 비트면 저 후레쉬 붙이면은 빛나지.
고양이도 빛나.
삭 삭이 몇 개가 몇 마리 있었지. 삭 지금도 있나? 부여에 없겠지. 아니 요즘에 있을라나? 예전에 나 어렸을 때는 음,
다큐멘터리에 나오던 사, 새 잡아먹던데?
어, 새도 잡아먹고 저 막 강아지도 가마 강아지도 막 그 물어가고 그랬어.
뱀도 잡아먹고.
어렸을 때.
야, 강아지를 물어갈 때, 아, 새끼.
음, 새끼 강아지. 요즘에 수달 수- 수달 때문에 수달 있지 수달.
무서워해. 어.
<laughs> 수달 거기 막 궁남지 이런데 막 수달이 싸그리 다 물고기 다 잡아먹는다며 지금. <laughs> 수달. 어? 수달이 수달이 잉어 다 잡아먹는다며 막 십 년 된 거 이런 거 겁내 큰 거. 어?
그래?
어 수달 수달이 다 잡아먹었다는데? 수달 수달.
수달,
천연기념물이라 잡으면 안 되잖아.
수달 못 봤어. 내가 너구리도 못 봤어.
수달 수. 내 저기 땅벌 가면은 우리 동네 가면은 많어 수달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양청중 고등학교 연구단지 방면
거기 똘 똘캉
진짜?
좌회전입니다.
그래 그 위에 많이 많이 돌아다녀 막 수달들 많어.
한 번도 못 봤어.
쪽집처럼 생겼잖아. 그냥 물속에서 그냥 대가리만 내놓고 벌렁 뒤집어서 뒤집어져 있고.
땅벌이 어디야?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양청중 고등학교 연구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.
거기 저 궁남지 맞은편
잠시 후 사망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야, 니네 동네 새로 생겼잖아 거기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동, 니네 동네 가는 그 길 새로 생겼잖아 거기. 어디야 그 무슨 다리 새로 생겼잖아 논산에서 이렇게 가다 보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그게 오른쪽으로 보이는 게 거기야?
어, 그, 음, 그렇지.
아, 거기구나.
아,
그 다리를 지나갈 때는 그냥 규암으로밖에 안 보이.
어우 참.